이재명 후보가 대법원에서 유죄로 파기환송받았어. 최대 사법리스크라고 꼽혀온 공직선거법 재판에서 무죄가 번복되며 대선 정국 가장 큰 걸림돌이 됐어. 이로써 이재명 후보의 향후 대선 행보는 빨간불이 켜질 전망이야. 내용이 길어서 90초 만에 설명할게. 5월 1일 대법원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의 상고심에서 기존 무죄로 판결한 2심을 뒤집고 유죄 취지로 사건을 파기환송했어. 유례없는 빠른 속도로 한 달 만에 직전 판결이 뒤집힌 거야. 이 판결로 인해 이재명 후보는 앞으로 대선 행보를 이어나가는데 출마 자격과 관련해 많은 논란이 생길 전망이야. 사건은 2021년 대선 과정 중 고 김문기 씨와 백현동 용도 변경에 대한 발언을 가지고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기소되면서 시작됐어. 1심에서는 징역 1년 집행유예를 선고받았고 2심에서는 무죄를 선고받았어. 대법원은 2심 무죄 판단이 정당했는지를 본 거야. 대법관 10명은 이재명의 발언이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한다고 보았고, 대법관 2명은 허위사실 범죄 증명이 부족하다며 강하게 반대 의견을 제시했어. 오늘의 판결로 앞으로 한 달 남은 대통령 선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고 있어. 일단 대한민국의 운명은 소용돌이로 빠져들었고 한 달 뒤 대선까지는 판결이 확정될 수 없을 거기 때문에 이제 공은 유권자에게 넘어가지만 당선이 되더라도 파기환송심에서 벌금 100만 원 이상 판결이 나면 출마 자격이 무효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생겨. 그래서 법조계에서는 큰 논란이 하나 있는데, 헌법 제84조에 따르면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않는다고 명시돼 있어. 문제는 당선 전 진행 중인 재판에 대해서는 명확하지 않다는 거야. 이 같은 논란이 처음이기 때문에 학계의 논의도 사례도 없어. 대통령의 원활한 직무 수행을 위해 생긴 조항인 만큼 재판이 정지되는 것으로 볼 수도 있고 기존 재판은 계속되어야 한다고 볼 수도 있어. 너희 생각은 어때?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